정준하 씨, 정준하 씨.
오, 오케이.
나이 값을 못하고 느리고 술 잘 먹고 매사에 있는 척을 너무 하고 착하긴 하다.
착하긴 하다.
얘기가 짧고
핵심적이야 그래도.
뭐 키포인트야, 키포인트.
야, 이거 누구야?
아, 형.
자, 자, 자,
별표 다섯 개 키포인트.
다른 분들의 비난을 받을까?
<laughs> 착하긴 하다.
자, 봐. 착하긴 하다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문장이 말이 안 되잖아요. 나이 값을 못하고 느리고 술 잘 먹고 매사 있는 척을 너무하고 착하긴 하다.
어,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잖아요?
이게 착한 거라.
기능이 떨어지며 <laughs> 그 문장하고 그 문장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이거 박명수 왜? 정준하 씨. 준하 씨, 우리 순수하고 정 많은 준하 씨. 어우, 시 같아요.
어, 맞아. 진짜 맞아.
아무리 생각해도 당신은 동년배 친구들에 비해 월등히 세상 물정 모르고 제 앞가림을 못하는 과도하게 순수한 많이 부족한 어른 같습니다.
다 이르 다 이러듯이 이렇게.
이게 어떻게 들으면 위해 주는 얘기 같기도 하고 어떻게 들으면 당신은 당신은 성인입니다.
아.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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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입니다.
당신은 성인입니다.
아,
행동 하나하나에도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합니다.
눈 감았어.
정은 또 어찌나 그리도 많고 의리 있으신지 간은 하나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전, 전 당신을 걱정하고 당신에게 많은 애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주셨네요. 자, 다음.
야, 뼈가 있다 말해.
준하 씨, 당신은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잘 삐져요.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빨리 삐져요. 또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많이 먹어요.
또 삐졌다, 또 삐졌다.
이건 다 단점인데.
또 삐졌다.
야, 매니저 약 좀 갖다 줘봐. 아, 나 지금 합병. 아, 나 죽겠네 이거.
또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머리가 크세요.
사관왕, 사관왕.
하지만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착해요.
야,
저 아니에요, 그거 저 아니에요.
야, 착하다잖아요.
야 착하대. 착하면 됐지 뭐.
아는 사람 중 가장 그게, 그게 최고죠.
착한 남자, 예,
착하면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는 거야.
그럼요.
그럼요.
착하지 않은 게 문제인 거지.
여기도 지금 박명수 씨도 그렇게 썼잖아요. 나이 값을 못하고 느리고 술 잘 먹고 매사에 있는 척을 너무하고 착하긴 하다. 자, 다음. 준하 씨, 동생들한테 술값 잘 쓰시고 잘 쏘시고 그거 말고는 없네요, 장점이.
맞아, 진짜 맞아.
동생들, 동생들한테 <laughs> 술값 잘 쏘시고 그거 말고는 없네요, 장점이.
간은 하나인데 뒷장 쓰지 그랬어.
자, 다음. 또 이거 장문입니다. 준하 씨, 준하 씨더러 옷 잘 입는다고 뻥쳐서 미안해요. 준하 씨 머리 꽃남방 너무 촌스러워요. 공항에서 정말 창피해서 일행 아닌 척했던 거 미안해요. 준하 씨 머리 너무 커요. 다음부턴 내 어깨에 기대서 자지 말아요. <laughs> 어깨 나가는 줄 알았어요.
우리 착한 준하 씨 삐지지 마요. 준하 씨 뒤엔 여자친구가 아 헤어졌지?
아!
정준하 씨, 정준하 씨, 아이 그죠?
아! 아!
정준하 씨, 정준하 씨,
야, 매니저 지금 약 좀 줘봐. 아, 나 여기 지금 아.
매니저 저기서 재밌게 듣고 있는데 지금 뒷장에 계속 그래도 당신 잘 때 입 벌리고 자서 <laughs> 내가 그래도 당신 잘 때 입 벌리고 자서 <laughs> 내가 입 닫아줬어.
아, 준하 형. 야, 누구야? 되게 친절하다. 되게 친절하다.
야 무슨 사자도 아니고.
어, 친절하다. 그 누구야? 어,
제발 제발 혼자 밥 먹지 마요.
착하다.
<laughs> 불쌍해요.
이렇게 밤 얘기가 많이 나오냐, 우리.
솔직히 같이 먹긴 싫지만 우리 팀이잖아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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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그냥 좋아합니다.
아, 아, 이게, 어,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야, 야, 이거 진작에 우리 속마음을 한번 해볼 걸
야
좋다, 나 이거
그랬다.
우리가
너무 좋아, 이거.
진작에 한번 해볼
진작에 이거를 한번 해볼 걸 그랬어요.
아, 나 여기, 어, 여기 온 보람이 있어.
아, 이렇게 서로를 알게 되네.
아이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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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그냥 좋아합니다.
사, 아, 입 닫아준 사람 너무 착하다. 감기 걸릴까봐.
아 그러게요. 잠잔다고 입을 닫아주고. 아 그리고 아 헤어졌지. 자 다음 박명수 씨가 정말 악마의 아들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이거 뭐 맨 다 오야?
오 다음. 다음.
아니 질문이 X가 있어야지.
아니
이거 X 없애주세요. 박명수는요 악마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박명수는 무조건 아내부터 시작합니다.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일단은 네
이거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야, 항상 악마의 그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악마의 성질이라고요?
그렇죠. 지금 이분이요, 명수 형을 헐뜯는 것보다 지금 본인이 준비한 프로포즈를 하려고 나온 것 같아요.
저 다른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분이 막 거침없이 얘기를 하지만 오른다리를 보시면 떨고 계시잖아요 지금. 다리를 지금 예 계속 떨고 계신 걸 보니까 이분은 아마 녹화가 끝나면 가장 박명수 씨하고 가까이서 계시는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박명수 씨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점이 없어요. 어, 완벽한 인간이다.
장점이 없는데 뭐로 붙어있냐, 관둬.
<laughs> 자, 아니 박명수 씨가 이렇게 얘기하시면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관두면 될 거 아니야. 어? 예.
큰일 날 때 나더라도 일단 장점은 없어요. 관둘게! 야, 솔직하시다! 관둬, 관둬.
저 잠깐만 조금 전에 얘기하셨던 분 큰일이 난다는 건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관두면 되죠.
아니, 아니 잠깐만요. 정 실장님, 만약에 진짜 관두게 되면 뭐 하시려고요?
일단 결혼하고.
<laughs>
아니 직장이 없는데 어떻게 여자가 믿고 결혼을 해요? 김현철 매니저 할 겁니다.
누구 매니저요?
요즘에 김현철 씨가 매니저 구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진짜 정실장 잘해줬는데 눈물이 납니다. 지금 내가 내가요.
저 그러면은 박명수 씨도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 텐데.
제가 진짜 제 친구처럼 열심히 잘해줬는데요.
네네네.
저렇게 말하는 건 좀 너무 아쉽.
너 내가 죽일 거야.
예. <laughs>
내가요.
이제 눈물도 안 속으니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저 사실 정 실장님, 자 이제는 그냥 뭐 얘기가 사실 실루에 치워도 되는데.
네.
예, 예.
나갈까요?
예?
나갈까요? 나간대요 지금.
<laughs> 자, 유재석의 진심게임 이번에는 <laughs> 드디어 어, 안에 계셨던 정준하 씨가 밖으로 나오셨습니다. 항상 정준하가 삐쳤다고 하지만 나도 정준하에게 삐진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지금도 삐져.
자, 엑스엑스 오오오 오 세 개에 X 두 개입니다. 어, 일단은 자,
하야, 하야.
정준하는요 너무 있는 척을 해요.
박명수 씨죠?
너 <laughs>
멘트가 멘트가 이게 저 늘 쓰시는 예, 있는 척을 해요.
정준하는요 너무 있는 척 해요.
네. 박명수 씨 잠시 쉬시다가 하세요. <laughs> 조금만 쉬세요. 마음을 좀 가다듬으시고.
뭐 우리는 솔직히 정준하 씨를 사랑하잖아요.
그래요.
너무. 우리는 안아주고 좋아해줘도 자꾸 도망가. 그래놓고는 음. 결국에는 막 우리한테 뭐라고 막 그런다니까. 우리는 뭐 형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요즘에 형 얘기할 때 웃어주는 것도 미치겠구만. 어, 뭐 이제 집합시키면은 나는 정말 떨려. 정준하요.
네.
정준하는요 같이 일해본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요, 다시는 일하고 싶지 않대요. 그래서요 두 번 죽이는 거예요. 그거 예 알겠어요.
자, 박명수 씨 조금만 더 쉬시다가 예, 좀 얘기를 좀.
예, 아직 아직 좀 입이 아파서 그래요.
예, 네. 아니, 좀 박명수 씨는 너무 티가 나요.
아니요. 아니 솔직히 말이죠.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이거 한 이후로 몇 년을 쉰 거예요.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저
같이 일, 일한 사람들이요 일하기 싫은 거예요.
지금 얘기하신 분은 저 우희 씨 이후에 어느 정도 또 공백 기간이 있었잖아요.
팔 년 있었죠.
자, 자, 네.
준하 씨, 오늘 혹시 집합 있어요? 목요일은 무한도전 스케줄만 잡아야 돼. 집합해야 되니까. 다른 스케줄 잡으면 안 돼. 그만해, 진짜 삐져.
자, 비난계.
나는 그래서 산불을 못 그만두잖아.
자, 비난계의 꿈나무. 자, 자, 여러분.
야, 야, 니네 이제 보자 안에 들어가서 진짜.
야, 니네. 내가 봤을 때 니네 오늘 또 집합이다.
아, 최코디 어떻게 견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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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아, 나 미치겠.
아, 최코디까지 나오셨나요?
아, 아니, 아니에요.
<laughs> 자, 다음 정준하 씨는 나이 값을 못한다고 생각한다. 가로 열고 철없다고 생각한다. 자, 하나, 둘, 셋.
너무 미안하다. 신변이니까.
자, 모두 옵니다.
신변 보호가 되니까.
예.
최코디, 너도 한마디 해야지.
정준하 씨가 뭐 무한도전 내에서는 두 번째로 어른이신데요.
그렇죠.
근데 삐진다는 것 자체가 나이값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도 오랜만에 출연이신데 요즘 들어서 네.
저 사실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죠. 저 버림받은 줄 알았어요.
아, 왜요?
절 찾지 않더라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정 실장님이 어떤 로비가 있었나 봐요.
아니, 일단 그 네.
준하형 가게에서 정 씨가 원래 로비 잘하시나 봐. 소문에는요, 저기요, 소문에는 정 실장이랑 정준하랑 일하는 걸로 돼 있어요.
자, 박명수 씨.
하여튼 둘이 짝짝꿍 잘 어울린다. 근데 나는 최코디 너 쓸 생각이 없어.
네, 감사합니다.
최코디.
예.
아마 그만두면은 예를 들어 아니 뭘 하실 겁니까, 최코디님?
예. 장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아, 어떤 장사요?
누구처럼 술은 안 팔 겁니다.
너는 감봉이야, 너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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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넌 요번 달에 월급 없어, 너는.
차라리 감독 말고 좀 잘라주세요.
어, 뭐 저런 게 다 있어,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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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너 나 아니면 걷어줄 데가 있는 줄 알아?
형 저니까 형이랑 같이 다닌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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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준하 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아.
너 일로 와, 이 자식아. 야, 이 아유, 저.
누군지 모르잖아요. 누군지 몰라요.
여러분,
어, 진짜네?
서울중앙지방법원
야, 이거.
중앙,
혹시 떠오르시는 분 없습니까?
중앙. 아, 이 하동.
야, 얘 방송하고 싶어서 안 달랐는데 책을 썼어.
야, 이거 봐봐, 이게 이게
논문 쓰네, 논문 쓰.
컴온, 아, 빨리 와.
자, 네. 저에게 한번 썼어요. 당신은 완벽합니다. 정말 이게 저 오랜만에 우리
아, 종교는 여, 여전히 아직 하고 있네요.
하야 하야 당신의 가슴에 파묻혀 울고 싶어요.
어, 가까이 오는데, 가까이 오는데.
아이고, 힘들구나, 많이.
가끔은 가끔은 형수님이 조금 밉습니다.
왜?
아, 질투하는 거야. <laughs> 옛날에 나, 나랑 둘이 운동, 운동 다닐 때도 좀 질투하더라고요.
얘 요즘 정체성 잃었어. 아니 하하 약간 정체성 잃었거든.
아, 이게 좀 약간 그러네.
빼먹지 말고 읽어야 돼요.
어, 뭐야 이게?
이건
왜, 왜, 왜?
왜, 왜?
뭔데?
저도 당신의 아이를 가지고 싶어요. <laughs>
뭐야?
야, 이건 안 되겠다.
야, 뭐야?
대표가 야구방망이가 두 개야.
얘가 제정신이 지금 얘?
요즘에 메롱이니까 메롱.
편하게, 편하게 살고 싶다는 얘기지.
아, 아, 있네요.
아,
미안해요. 오래 쉬다 보니.
아.
사랑해요. 존경해요. 당신은 신이에요. 계속 당신을 전도하고 있어요. 저 이번에 이사.
해요.
응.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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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가는데 왜?
왜, 왜, 왜? 이상한데 왜?
왜, 왜, 왜?
저 이번에 이사가요.
응.
길 사기당한 집에서요.
형! 지하가 웬 말이야?
내가 아니야, 우리 엄마가.
아, 놀러 갔더니 지하한테 빛이 안 들어와.
아, 우리 엄마가 간 거야.
자격증 없는 어머니가 그렇게
야,
우리
그래서 어, 어머님
해가지고.
엄마가 간 거야.
이름 밝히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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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요.
아, 엄마 이름 얘기하면 안 돼요.
저한테 이천만 빌려줘요. 꼭.
오래 쉬어갖고, 일을 오래 쉬어갖고, 우리 도와줘야 돼.
안 갚아도 되죠?
<laughs> 야, 하 진짜.
야, 앞에 왜?
야, 그래가지고 이
앞에가 왜 그러냐면.
야, 하 대박이야.
악벌. 야, 정말 정말 롤링페이퍼 참 잘
하.
야, 역시 하야!
쓴다.
어.
하야!
어떤 집을 소개시켜주는
야,
역시 너야!
거야?
아, 하 생일날 문자 왔어요?
왔죠, 왔죠.
네.
어.
다들, 아, 계좌, 계좌번호 왔더라고요.
공포의 문자. 계좌번호 돈 붙이라고.
돈 붙이라고.
보냈어요?
아니, 보내는 거죠?
안 보냈죠?
아, 왜냐면 또 준항이 하하 끝까지 가방 사놨대요.
형광등 보냈네. 난 계좌번호 안 왔어. 나!
아! 명수 형이 정말 오 년 만에 처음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그래, 앞머리 빠져, 앞머리 빠져.
나 왜 이래, 지금.
야,
네, 길성준 씨에게.
아, 둘이 친하잖아.
어.
베프잖아.
나의 베프아.
너무나 제가 하하 씨 톤으로 오랜만에 읽어드릴게요. 너무나 속 깊고 의리 있고 따뜻한 진정한 아리스트. 어. 잘 보고 있어요. 그동안 수고하셨어요.
아, 컴백한다 이거지? 컴백한다.
아, 나 얘 하동이 얘 안 되겠네.
고생한 건 사실이지.
아, 얘 왜 이러냐.
네.
할 시간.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우리 무도 여기 강조를 했네요. 까메오로서.
형! 얼굴빛이 왜, 왜 변해?
아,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
왜 얼굴 뜨거워?
아, 나.
야, 이제 정 실지 마. 이제 곧 나갈 사람인데.
아,
우리 무도 <laughs> 까메오로서 양념 역할을 충분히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아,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비록 빵 터지진 않았지만 <laughs> 그냥 피식 웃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나름 정들으셨던 것 같은데 어쨌든 송별회 때는 꼭 갈게요.
아, 나 하동훈, 나, 아, 나 못 참겠네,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아, 나 못 참겠네.
야, 명수 형님이 크게 웃으시네.
아.
피에스.
어.
그렇게 죽어라 좋아하는 나이트 같이 가자고 했을 때 같이 못 가서 미안해.
형, 나이트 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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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언제 가자고 그랬냐.
야, 정확하게 나이트가.
야, 야, 이런 거 지어내지 마.
너 클럽 매니아다, 클럽
형, 하, 말
야,
매니아.
지어내는 아니야.
지어내지 마!
아, 진짜로, 진짜로.
하는 말을 지어내는 친구는
진, 진,
얘는 공무원만 얘기하는 애야.
아니에요. 아, 머리 땀나네, 머리 또 땀나.
아, 진짜, 야, 아, 진짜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당신이 유명해진 건 맞지만 인기가 많은 건 아니에요.
어, 냉정하게 평가해줬네.
나 요거, 요거
알아보는 거지?
공무원의 눈은 이렇게 정확한 거야.
꼬마. 내가 서울 가면 꼬마부터 잡는다, 내가.
마지막으로 격한 애드립, 엘아이 애드립 보여드리고 이 자리 마무리할게요.
어.
뭐야, 갑자기.
<laughs>
뭔데?
뭐야, 뭐 애드립이야? 하 애드립이야?
야, 정말 있잖아요. 조춘 씨가 캐릭터 겹친다고 머리 기르래요.
길러. 형, 그분은 역사야.
아니, 내가.
조춘 선배님이 캐릭터 겹친다고.
그분은 레전드야. 아래 말고 위에 길러, 위에를.
야, 하동훈, 야, 내가.
야, 지금 카메라 감독님들도 웃겨갖고 막 카메라.
야, 아.
그래도 아까 그 가발 올려, 그걸로 해.
내가.